안녕하세요. 카네이션코리아 최 팀장입니다. 저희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중고차 구매를 앞에 두고 계신 고객님들께서 가장 염려하시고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내가 이 차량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사고 있는 건가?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건가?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요. 음, 저희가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 드릴 수 있도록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십일 년식 미니쿠퍼 가솔린 에스이 모델이에요. 뭐 빨간색 레드 칼라 되어져 있고, 특히나 이십 대, 삼십 대 여성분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는 칼라이기도 하고 또 디자인이기도 합니다. 굉장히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 차량 외관부터 먼저 살펴볼게요. 타이어 같은 경우는 뭐 앞뒤 동일하게 매우 트레이 상태가 양호하고 거의 신품에 가까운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, 실내에도 보고 트렁크 보면서 차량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는 오만 칠천 킬로미터고요. 미니의 외관만큼 실내도 상당히 앙증맞아요. 뭐 계기판도 둥그렇고 뭐 알피엠도 둥그렇고 사실 다 둥글둥글한데, 일단은 여기 보시면 다른 차에 없는 것들이 있는데 내비게이션이 달려져 있어요. 보통 이거 같은 경우는 어, 바깥에서 이제 사제로 이게 다신 것 같은데, 여기 보시면 음악을 이제 핸드폰 음악 들을 수 있게끔 블루투스도 달려져 있고요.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기능이 달려져 있는, 어, 이 룸미러가 달려져 있네요. 그 다음에 뒤에 공간을 봐야 되는데, 사실 이 차는 뒤에 공간이 볼 게 없어요. 네, 이 차량의 뒷좌석을 한번 볼 텐데요. 사실 뒷좌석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민망할 정도인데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실 애기도 타기가 좀 힘들고 뭐 당연히 성인은 더더욱 힘들어요. 그냥 뒷좌석 공간은 그냥 짐칸이다 생각하시면 아주 그냥 맘 편할 것 같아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차량 크기만큼 사실 트렁크도 굉장히 작아요. 국내 경차보다도 사실 트렁크 공간이 거의 더 작은데, 아까 말씀드렸듯이 뒷좌석을 이렇게 눌러서 적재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충분하게 트렁크 공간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보신 이천십일 년식 미니쿠퍼 가솔린 에스이 차량 주행거리는 오만 칠천 킬로미터고요. 사고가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는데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천에서 천오십만 원 정도 가격이 형성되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여기서 좀 주의 깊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보다는 어떤 삼 세대 이전의 모델이다 보니까 어떤 디자인에 대한 부분이 가격 형성하는 데 굉장히 주요하고 있는데, 제 생각에는 구백칠십만 원 정도, 이 정도 금액에 구매하신다면 매우 저렴하게 잘 구매하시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앞으로도 저희 카네이션 코리아에서는 고객분들에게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할 수 있는 중고차 가이드라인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